휴머노이드가 현실이 됐다. 미래에는 로봇이 집안일을 다 해준다고. 너네 일가정 일로봇 시대가 진짜 코앞에 왔다는 거 알아? 요즘 미국이랑 중국이 휴머노이드 로봇 개발에 완전 목숨 걸었다는 최신 연구 결과가 나왔어. 미래에는 이 로봇들이 집안일은 물론이고 위험한 산업 현장 일까지 다 해줄 거래. 지금 전 세계 기술 패권 경쟁의 격전지가 바로 이 physical AI야. 미국과 중국의 로봇 개발 현황을 간략하게 설명해 줄게. 우선 미국을 살펴보자. 미국 어질리티 로보틱스가 만든 디짓은 키 175cm, 무게 63.5kg으로 우리랑 체형이 비슷해. 이미 물류 창고에서 취직해서 일하고 있다는 거 알아? 이제 최대 25kg까지 들 수 있도록 개발 중이야. 어질리티는 1년에 최대 1만 대를 생산할 수 있는 세계 최초의 휴머노이드 공장 로보팹을 만들고 위험하고 고된 노역을 대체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어. 테슬라도 2027년까지 연간 수십만 대를 대량 생산하겠대. 중국 기업들의 전략은 바로 가성비야. 유니트리의 지일은 화려한 격투 동작도 쉽게 하는데 가격이 약 2천만 원부터 시작이야. 다른 고급 로봇보다 5배 이상 저렴하지. 이 저렴한 가격 덕분에 지일은 지난해 출시 후 전 세계 기업과 연구기관에 5,000대 이상 팔리면서 단일 기업 휴머노이드 제품 중 가장 많이 팔린 기록을 세웠어. 아직 로봇이 수건 개다가 탁자 아래로 떨어지는 같은 일상 속의 다양한 변수에는 대응하기 어려워. 로봇의 움직임을 똑똑하게 만들 학습 데이터가 이제 막 수집되는 단계거든. 하지만 걱정 마. 전문가들은 속는 셈 치고 20년에서 40년만 기다려보래. 로봇이 현장에 대량으로 배치되어 데이터가 쌓이기 시작하면 성능은 훨씬 빨리 향상될 거야. 빠르면 20년 내에 우리 집에도 휴머노이드 로봇이 들어와 집안일을 보조해줄 수도 있다는 이야기지. 너네는 로봇이 집에 오면 제일 먼저 뭘 시키고 싶어? 미래가 현실이 되는 거 기대되지 않아?